안녕하세요. 당뇨 치료법을 알려드리는 리우한의원의 이승언 한의사입니다. 과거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환자분들의 건강관리는 한의학으로 하셨는데요. 그리고 제가 처음 방송에서 언급했을 때 조선시대 세종대왕의 당뇨병 또한 저희 한의학이 치료를 하고 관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현재 대부분 당뇨 환자분들이 한의학으로 당뇨병을 치료하는 것에 대해서 갸우뚱 하십니다. 그래서 한의학으로 당뇨병을 한번 치료해 보겠다고 결심하신 분들에게 어떤 환자들이 한의학적인 당뇨 치료에서 효과적이고 빠른 치료 결과를 볼 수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의학적인 치료를 결심하시고 한의원에 내원하신 당뇨 환자 중에서 드라마틱한 결과와 정말 치료의 만족감을 느끼시는 세 가지 유형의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당뇨병을 제일 처음 진단받고 바로 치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죠. 혈당이 300 이상, 당화혈색소 10% 이상이지만 이분들은 당뇨병이 진단받자마자 곧 한의학적인 치료를 시작하시는 분들입니다. 인슐린 치료를 권유받으신 수준이시지만 한의학적인 치료를 통해서 한 달, 두 달, 3개월이면 정말 빠른 효과를 보실 수 있는 분들이죠. 두 번째 유형, 당뇨병이 오래되고 당뇨약을 복용하지만 또한 생활관리를 열심히 하지만 당뇨 망막증이라든가 피로감, 입마름, 수면장애, 피부병, 기타 등등 다양한 몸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이러한 분들은 혈당은 조절이 되지만 몸의 제반 증상과 컨디션이 좋지 않으신데요. 한의학적인 특징이 몸 중심 의학이기 때문에 이러한 몸의 문제 개선에서는 다들 3개월 이내에 빠르게 효과를 보고 계십니다. 세 번째 유형은요, 당뇨약을 복용하고 있지만 나름 생활관리를 열심히 하고 계시지만 혈당이 잘 떨어지지 않는 분들입니다. 이러한 분들은 당뇨약에 대한 몸의 내성이 생기셔서 빠른 효과를 보고 계시지 못하기 때문에 이때는 한약을 병용하시면 혈당이 좀 더 원활하게 내려가시는 부분을 경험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효과가 좋은 세 가지 유형은 있으시지만 반대로 한의학적인 치료 또한 쉽지 않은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환자분들이 내원을 하셨을 때는 저 또한 환자분들의 노력이 더욱 중요함을 알려드리는데요. 그 첫 번째 유형은 바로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1형 당뇨병 환자분들입니다. 이 1형 당뇨병 환자분들은 인슐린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저혈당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 저혈당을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식사 이외에 군것질과 빠르게 당을 공급하기 위한 인공 감미료가 첨부된 음식들을 많이 섭취하게 됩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들이 몸에 배이시다 보니까 치료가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이미 당뇨병이 너무 오래되어서 신부전이 진행이 되어 투석을 권유받은 경우입니다. 이 신장이라고 하는 장기는 한번 기능이 떨어지면 다시 회복되기가 어려운 장기인 것이죠. 하지만 신부전 초기에 진단받으신 분들은 아직은 한의학적인 치료로 가능성이 남아있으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조금 더 스스로가 개선해야 될 부분들을 생활 습관을 개선하시고 노력을 하시면 그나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세 번째 유형은 당뇨약을 복용 중에 혈당 관리가 잘 되시는 분들입니다. 이 혈당 관리가 잘 되심에도 한의원을 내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분들은 한약이 당뇨 양약을 대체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내원하시는 것입니다. 한약의 당뇨를 치료하는 방식은 양약이 혈당을 조절해주는 개념과 다른 부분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아쉽지만 저희가 해결해 드릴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한의학적인 당뇨 치료를 결심하셨다면, 그리고 스스로의 건강을 위해서 스스로 생활 실천을 하기를 마음먹으셨다면 지금 결정이 결코 후회되는 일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세종대왕의 당뇨를 치료했던 이 한의학적인 경험, 바로 여러분들의 건강을 회복시켜주는 치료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